네, 그럼 3강 매출액 분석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2강에서는 이제 매출액에 따라서 기업 유형이 어떻게 나뉘고 이제 그런 기업들의 특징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. 3강은 본격적으로 롯데푸드의 매출액하고 다른 사례를 들면서 실제 어떤 기업의 매출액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롯데푸드의 사업보고서를 보시면 이제 2강에서 나왔던 이 산업에 대한 내용이 끝나고 나면 두 번째로 이제 보통 제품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자기들이 어떤 제품을 팔고 있는지, 얼마나 팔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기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교재 17페이지를 보시면 거기에 있는 표가 바로 롯데푸드가 팔고 있는 이제 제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교재를 보면 총 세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는 이제 뭐 유지식품, 그렇죠? 유지식품이 있는 거고, 두 번째로 빙과 등 이렇게 써 있죠. 빙과. 그리고 세 번째가 육가공, 아까 뭐였죠? 햄이었습니다. 햄, 롯데햄. 그래서 롯데푸드는 이렇게 세 개로 분류해서 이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서 사업보고서에 이제 자기들의 매출액을 기록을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보시면 이제 매출액 그림이, 매출액 이제 글씨가 있고, 그 다음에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. 이 비율이 상당히 중요한데요. 그러니까 롯데푸드를 보면은 유지식품이 42%, 그렇죠? 그 빙과가 26%, 육가공이 30% 정도, 그렇죠? 대략 이 정도 비율이에요. 그러니까 매출액을 보실 때 어떤 기업의 제품이나 이제 사업부, 그러니까 롯데푸드 같은 경우는 사업부가 3개 있는 회사에 해당하는데요. 이런 걸 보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비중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비중이 높은 사업을 분석하셔야지만 분석의 의미가 있고, 반대로 비중이 낮은 기업, 뭐 비중이 뭐 5%도 안 된다든가 이런 사업분, 이런 매출이라든가 이런 제품을 굳이 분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그것보다는 90%가 넘는 그런 제품에 집중하는 게 좋겠고요. 다만 이제 한 가지 그 매출 비중이 낮은 경우에도 눈여겨봐야 될 경우가 있는데, 어떤 경우냐면 첫 번째로는 그 새로 시작한 경우, 그렇죠? 신사업 또는 신제품, 그렇죠? 그러니까 뭔가 새로 시작했거나 새로 팔기 시작한 이런 제품들의 매출 비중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앞으로 잘 될지가 중요한 거죠. 처음 시작했는데 어떻게 매출 비중이 높겠습니까? 그런 경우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성장하는 부분. 그러니까 지금은 매출 비중이 높지 않아요. 뭐 5%밖에 안 되는데 작년에 보니까 그게 1%였어요. 그러니까 1년 만에 매출 비중이 5배가 커졌다. 그러니까 아직 절대적인 크기는 작지만 성장이 빠르다. 이런 경우에는 그 제품이나 사업을 눈여겨보셔야 돼요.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올해도 5%인데 작년에 봤더니 뭐 5%였고 그 다음에 봤더니 뭐 3% 이랬다. 또 6% 뭐 이렇다. 그러니까 대략 그냥 5%씩 맨날 하고 있다. 그런 사업부는 굳이 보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. 네. 롯데푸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게 보면 433이죠. 433. 그러니까 이 세 개 사업부의 매출이 상대적으로 좀 고른 편이에요. 유지가 좀 많지만. 네. 그래서 롯데푸드 같은 경우는 이 세 개 사업부가 다 중요한 겁니다. 세 개 사업부가 다 중요한 거고요. 또 이제 어떤 기업마다 이제 사업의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주석에 있을 수도 있는데 이 매출 비중과 함께 이익 비중을 같이 써놔요.
그러니까 사업부별로 이익 비중이 어떻게 되냐. 중요한 얘기입니다. 이것도 이제 뒷장에서 보면 나오게 되는데 같이 보시면은 내가 이 롯데푸드를 분석하기 위해서 어떤 사업에 어떤 점을 체크해야 되는지를 이제 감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뒷장을 넘겨보시면 이제 제가 자료를 좀 만들어 놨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사업보고서에는 그 해에 해당하는 매출 금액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나와요. 근데 이거를 이제 투자자가 분석을 하려면 그 시간에 따른 흐름을 분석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어떻게 변하고 있고 이런 이제 앞으로 방향들을 잡는 게 중요한데요. 그러려면은 직접 자료를 좀 만드셔야 돼요. 사업보고서는 딱 그 해 거만 보여주기 때문에 몇 년치 사업보고서를 한꺼번에 여셔가지고 거기 있는 숫자들을 정리를 하는 거죠. 지금 여기 교재에 있는 거는 다 이제 엑셀로 정리를 한 건데요. 혹시 엑셀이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걸 충분히 이제 종이에다가 깨끗하게 쓰시기만 해도 충분히 정리가 됩니다. 그래서 몇 년치 사업보고서 최소한 좀 권해드리는 거는 최소 5년치 이상 또는 뭐 6년치 이 정도 되는 내용들을 다 여셔가지고 그 사업보고서에 있는 그 사업부에 있는 숫자들을 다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표를 정리하게 되면은 이제 유지사업부하고 빙과 육가공에 대한 그 매출 추이가 나옵니다. 그래서 표를 보시면 육가공 쪽 사업부가 2012년까지 빈칸이죠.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2012년까지 이 회사는 롯데푸드는 육가공 사업이 없었다는 뜻입니다. 그 전까지는 유지식품하고 빙과 이 두 개만 있었던 거예요. 근데 2013년에 갑자기 매출액이 없던 게 5,189억이 생겼습니다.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? 해석할게. 아, 이게 육가공 사업이 1년 만에 5천억이 성장했구나. 이 얘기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낮아요. 그것보다는 이렇게 없던 매출이 갑자기 생기는 경우는 속도가 빠르다기보다는 아, 무슨 회사를 사왔나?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.